윤석열을 밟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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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속에 밟아 밟아 밟아
신의색도 밟아
밟아 밟아
일찍 좀비 밟아.
뭐야 이거? 뭐야 김건희야? 오메.
건희요?
잠깐만, 김건희 저 씨발년 저거 관저에서 지금 경호처장이랑 분가분가 할 때는 좋았는데 아따 이 내란 수괴가 와갖고 이거 무시여. 이거 threesome을 해야 되는가? 이거 어찌했을까?
그지가 이거, 어?
근데 어찌했을까 이게 우리 또 성열이가 아무리 존슨을 열심히 키워봤자 3cm 미더덕인데 어? 그래갖고 이것이 존슨이 제대로 슬지도 않고 어?
존슨즈 베이비요.
뭐야 이거 뭐 옷은 뭐 이게 왜 빵꾸가 났어? 이거 뭐야? 뭐 어디서 헌옷 수거하면서 주워왔어?
좀 먹었어?
뭐야 이거?
저한테 하시는 말씀이에요?
곰팽이? 아니야, 김건희, 김건희. 어, this is 김건희, you 김건희?
김건희,
김건희 영부인, 대한민국 영부인이 똥거리 개 씨발년!
라마다
김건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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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속 김건희 구속 김건희 똥걸레 김건희 3만원 김건희 라마다.